뭐 인생에 있어서 목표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인생 목표. <laughs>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laughs> 중이병 걸린 것 같아.
건강하게 살자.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나 먼저?
응?
아, 저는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에 지금 본과 삼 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송연입니다.
<laughs> 저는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 본과 삼 학년 양지원입니다.
그 수의과 대학을 이제 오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계기, 계기 있죠? 계기. <laughs> 일단은 동물 좋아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중에서 저는 말 좋아해서
<laughs>
네.
아, 말 수의사 돼야지 하면서 수의대에 오게 됐어요.
저도 사실 동물 좋아해서 어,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어, 수의사가 돼야지 하고 수의대에 입학하게 됐습니다.
네. 보통 수의대 들어가려면 전교권에 다 들으셔야 된다고
<laughs>
어, 저는 그 수시 전형으로 와서 전교권에 들긴 했는데 요즘 정시로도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조금 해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잘하셨던 걸로 두 분 다 수의대생이라고 하면은 주변으로부터 많이 듣는 질문이나 말 같은 게 있을까요?
제일 많이 듣는 말은 우리 애 이런데 왜 그런 거야?
아,
<laughs> 네, 그래서 나도 몰라.
아, 반려동물
나도 아직 아무것도 몰라. <laughs>
우리 아직까지 몰라. <laughs> 아, 그리고 왜 이렇게 비싸?
아, 맞아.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동,
비싼 거는 왜?
동물병원
동물병원비가 왜 이렇게 비싸? 이렇게 약간 과잉 진료다. 이렇게 뭔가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죠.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 동물은 말을 못 하잖아요. 저 여기가 언제부터 어떻게 아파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동물은 말을 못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찾기가 더 힘들고 그런 과정에서 좀 더 검사를 하게 되는 건데 보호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왜 이렇게 비싸?
음.
사람보다 비싸. 약간 이렇게.
다 이유가 있다.
네, 그쵸. <laughs>
그 지금 딱 수능도 끝났고 학생들이 이제 수의대를 가고 싶어 하는 거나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건국대학교 이제 장단점이 혹시 있을까, 있을까요?
장점이야 너무 많은데 일단은 서울의 번화가에 딱 위치하고 있어서 놀기 좋고 접근성도 좋고 그렇습니다.
맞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평지고 놀기 좋고 이런 약간 접근성도 너무 좋지만 그러니까 선배님들이 좀 많이 계셔서 이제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디로 진출을 해도 약간 선배님들이 잘 챙겨주신다.
음.
네.
그럼 뭐 딱히 단점은 딱히 없나요?
단점?
이건 좀
힘들다.
힘, 어...
아쉽다. 뭐.
<laughs>
일단은 유일한 사립대학교라서 등록금이 조금 비싸고요.
맞아.
등록금이.
그리고 유급 확률이 좀 높은 거.
아, 그래요? 다른 학교보다 더 그래요?
유급을 좀 네, 많이 주는 편이라고 들었어요.
네네.
수험생 시절에는 뭐 공부 방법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저는 무조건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잡생각이 많으면 안 되고 뭔가 수험생 인생에는 이벤트가 없어야 돼요. 그 특별한 이벤트, 뭔가 오늘 내 생일, 생일도 완전 그냥 까먹은 듯이 지나가는 게 맞고, 저는 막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밥 먹으면서 막 공부했거든요.
음. 음.
진짜 열심히 하는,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수시로 왔기 때문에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이제 내내 내신에 시달렸었거든요. 생기부도 신경 써야 되고 내신도 신경 써야 되고 봉사활동도 신경 써야 되고 해서 그냥 삼 년 치열하게 챙길 거 챙기다 보니 딱 수능 칠 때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수능은 망했습니다. <laughs> 근데
<laughs>
수시 때는 뭐를 이제 보나요?
감사하게도 어느 학교는 뭐를 보고 뭐를 안 보는 과목도 있긴 한데 이제 어, 나는 이 학교 갈 거니까 이 과목은 버려야지 라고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다 챙겼어요. 다 챙겨서 하다 보니까 이게 공부하는 습관이 점점 들어가서 그게 그냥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맞아.
그때는 막 유튜브 쇼츠, 인스타 릴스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집중 잘 할, <laughs> 지금은 못할 것 같아요.
맞아. <laughs> 수월했지. <laughs>
수- 처음에 입학하셨을 때 실제로 학교에서 와 보니까 어, 좀 다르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을까요?
일단 딱 수의대 입학하면 바로 눈앞에 동물들이 딱 있고 막 동물병원에 가면 수의사님들이 하시는 것처럼 할 것 같잖아요. 근데 거기까지 오기가 정말 오랜 시간이 <laughs> 걸린다. 한 저도 이제 본과 삼 학년 돼서 로테이션 돌고 하니까 그때 이제 교수님들 하는 거 뒤에서 보는 식으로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까지는 좀 다른 공부들이 더 많아서 딱 이제 예과 일 학년, 이 학년들은 어? 내가 이러려고 수의대 왔나 싶을 정도로 기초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생각한 거는 강아지랑 고양이에 대해서만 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분야가 넓고 그리고 다른 것도 그래도 가르치긴 한다. 약간 배울 수 있다? 그런 점이 좀 의외였던 것 같습니다.
기초랑 심화랑 어떤 차이가 좀 있나요?
근데
과 때는 주로 약간 이론적인 내용을 많이 배우고 기본적인, 그러니까 약간 임상 과목을 이해하기 위한 기본적인 학문 있잖아요. 예를 들어 생화학이나 뭐 생리학, 병리학 이런 것들을 주로 배우고, 이제 본과 가면은 좀 더 임상과 되게 근접한 학문을 배우는 것 같아요. 뭐 외과, 내과 이런 딱 수의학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 네, 그리고 실습도 되게 많아지고요.
너무 이론에 몰려 있어가지고 약간 지루하고 그런 과정인가요?
어, <laughs> 조금 그럴 수는 있는데 이제 아, 너무 이론적인 것만 배우는 건가 아닌가 싶을 때 딱 수의 해부학이라는 과목을 배우거든요. 그러면 이제 실습도 같이 하게 되는데 그때 좀 흥미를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처음에 해부해보고 이럴 때 어떠셨어요?
일단은 블레이드 잡는 것도 어색하고 그다음에 포셉 잡는 것도 어색하고 막 벌벌 떨면서 이렇게 한 번 째고 조교님한테 이거 맞아요? <laughs> 물어봤던 것 같아요.
뭐, 뭐였어요? 그때 쬐던 게.
쬐던 게 그냥 째도 되는 피부 조직 같은 거였는데 뭐, 뭐가 뭔지 잘 모르니까 무조건 다 물어봤던 것 같아요.
음.
일 학년 이 학기 때까지는 이제 시험 공부하다가 힘들면 동기들이랑 아 그냥 맥주나 마시자 하고 그래도 됐었는데 이제 본과 이 학년 넘어오니까 이제 그럴 힘도 없이 아 그냥 시험만 빨리 끝나고 집에 가서 자고 싶다.
맞아. 시험 끝난 날 분위기가 진짜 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어디가? 나 자러 가.
자러 가. <laughs>
잤다가 괜찮으면 만날까? 약간 이런 식으로 바뀌더라고요.
학교를 육 년씩이나 다녀야 하니까 체력 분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제 거의 고지가, <laughs> 고지가 눈앞에 있죠.
거의 음.
송윤님은 이제 예전에 양돈 실습도 갔다, 갔다 오셨잖아요.
네. 네, 네.
혹시 뭐 비슷한 실습 경험 있으신가요?
네, 저는 제주도 양돈 병원에 다녀왔어가지고 실습을 동물병원 원장님 따라다니면서 좀 농장도 돌아보고 약간 병원 돌아가는 것도 좀 구경하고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양돈장을 처음에 들어가게 됐을 때 어, 어떠셨어요?
아, 저는 처음에 진짜 겁을 많이 먹었는데 막 선배님들도 막 너 못할 거라고 냄새 너무 많이 난다고 막 다들 그러셔서 엄청 걱정을 하고 들어갔는데 생각보다는 되게 저는 그 향기가 <laughs> 견딜만 했고 그리고 돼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또 아, 양돈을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뭐 해프닝이라던가 이런 것 좀 있을까요?
제가 양돈 실습 농가를 갔는데 이제 기회가 좋게 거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새끼 돼지를 이렇게 거꾸로 잡고 거세를 하는데 보통 이제 강아지, 고양이 중성화를 하면 수면 마취를 한 상태에서 안 아프게 잘 해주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그냥 마취 스프레이 칙칙 뿌리고 거세를 하는데 아기 돼지가 꽥 우는 거예요. 그때 좀 마음이 아프지만 해야 돼 이러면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농장을 가기 전에는 돼지가 실제로 얼마나 크고 그런 것도 하나도 모르고 갔는데 제가 웅돈 접종하는 걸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봤는데 웅돈이 진짜 너무 커서 와, <laughs> 어떻게 저렇게 크지? 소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던 게 기억납니다.
모돈도 보시고요, 그러면.
네, 근데 모돈은 그냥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긴 느낌이지 큰 느낌은 아니었는데 웅도는 진짜 소 아니에요? 원장님? 이렇게 제가 여쭤봤어요. <laughs>
그 동기분들은 주로 그래도 반려 쪽으로 많이 가시고 퍼센테이지가 어느 정도 되나요? 대동물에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구십오 퍼센트?
<laughs> 구십오 퍼센트 정도.
<laughs>
왜냐면 산업동물은 유독 적긴 한데 그래도 비임상 분야로 아예 빠지는 사람들도 그래도 적지는 않아서 고려하면 팔십오 퍼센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대동물 수의사분들이 주로 근데 남자분들이 많으시지 않나요?
네,
네.
특히나 여자 학생들 추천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저는 추천할 생각 많습니다.
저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어떤 산업동물을 택하느냐에 따라 너무 다른데, 왜냐면 말이랑 돼지랑 소랑 닭이랑 다 너무 그 분야별 특성이 달라서. 근데 제가 양돈을 택한 이유는 그래도 군집 치료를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개체 치료하는 거에 대해 부담감이 되게 컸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조금만 정말, 물론 실수를 하면 안 되지만 조금만 실수를 하더라도 그 개체가 정말 큰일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군집 치료를 한다는 거에 좀 매력을 느꼈고, 다른 동물에 비해서 그래도 여자의 그런 체격이나 체력으로 좀 다룰 수 있는 동물이 아닌가. 더 쉽진 않지만 그래도 여자도 약간 할 수 있다?
충분히
네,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런 직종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소동물 임상이 보통 동물병원 안에서 이렇게 바쁘게 돌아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일 텐데 제 스타일상 그런 거는 너무 안 맞아서 돼지나 소나 말이나 이렇게 다 보면 수의사님들이 왕진 진료를 정말 많이 다니시거든요.
음.
또 제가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시골 같은 데를 되게 좋아해서 오히려 제 적성에 더 잘 맞지 않나라고 생각해서 아, 오히려 좋아 이렇게 된 거죠.
운전도 그럼 하세요?
네, 운전하고 있습니다. 운전 즐기는 편이에요.
맞지?
네.
<laughs> 수의사분들이 뭐 하면은 거의 운전 중이시더라고요.
<laughs> 아직, 아직.
다
음.
아, 맞아요.
전화하거나 하면은 맛집 막 찾아서 돌아다니시고.
아, 맛집을 정말 많이 아시더라고요. <laughs>
제일 좋아하시는 교수님들이 있- 있을까요?
전 아무래도 류영수 교수님.
저는 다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네. 어, 두 분이 가장 했던 수업이나
병리학 이 류영수 교수님이 담당하시는 과목인데 돼지를 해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 주어져가지고 이제 조교님들이랑 같이 해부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 저희가 배운 지식으로 어떤 병변들이 있는지도 한번 공부해 볼 수도 있었고 이제 기본 장기들이 돼지에는 좀 특별, 돼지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해부학적 특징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관찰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수생동물 실습이 좀 가장 흥미롭긴 했습니다.
음,
왜냐면 저희가 먹거리로 먹는 그런 광어나 꽃게나 이런 것들 암수 구분하는 방법도 배우고 횟감용이 아니라 해부학적 위치를 알기 위해서 뭔가 해부해보고 그런 과정이 좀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수생동물 같은 경우에는 따로 수족관 같은 게 있는 건가요?
아, 횟감을 <laughs>
아니요. 횟감을 사서 오, 오세요. 그 막
네.
교수님,
수산시장 같은 데서
같은 데 가서 생물 그런
학생들이 사오나요? 어디 뭐
그 조교님들이 사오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조교님들이 네.
학생들이 막 <laughs> 그러면은 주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드시나요?
이전에 그 코로나 이전에는 실제로 이제 회를 떠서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코로나 때 딱 그 실습이어서 마스크를 써야 돼서 먹진 않았습니다. 근데 먹고 싶었죠.
그럼 학교 생활이나 실습 중에 뭐 돌발 상황이라던가 이런 게 있었을까요?
그 저희가 조류 질병학 실습이라고 그 닭 목에서 채혈하는 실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닭을 잘 잡아야 되는데 잘 못 잡아서 포도도독 날아가서 치킨런 한 경우도 많고, 그러면은
그런 일들이 좀 흔한가요? 살아있는 생명이다 보니까.
네.
그쵸, 탈출하는 사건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저도 비슷한데 이제 실험동물 실습을 할 때 저희가 <laughs> 마우스랑 rat를 가지고 이제 여러 주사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을 하는데 이제 마우스가 손을 콱 물어서 피가 난다거나 아니면은 막 도망가 버린다거나 그런 일들이 좀 많았습니다.
앞으로 졸업하시거나 어,
아직은 좀 더 탐색 중이지만 양돈 쪽에 종사를 하게 된다면 아마 백신 회사나 그런 곳에 먼저 가서 돼지의 습성이나 뭐 농장을 다, 좀 돌아다니면서 그런 들을 좀 익히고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일단은 네.
저는 일단 애초에 수의대를 오고 싶어한 이유가 말 수의사를 하고 싶어서 오게 된 거라서 더 깊이 탐구해보고 싶은 욕구가 아직은 있어서 그쪽으로 좀 더 해볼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